제가 오늘 하려는 이야기는요, 제약회사나 병원에서는 절대 먼저 꺼내지 않는 이야기예요. 왜일까요? 여러분이 평생 당뇨 환자로 남아서 매달 병원에 오고 약을 타가는 것, 그게 그들에겐 막대한 수익이거든요. 저는 김영수입니다. 25년 동안 당뇨 환자분들만 봐온 내분비내과 의사예요. 그리고 오늘 제 의사 생명을 걸고 한 가지 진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제 동료 의사들은 제가 오늘 하는 이야기를 듣는다면 현실 모르는 이상주의자라고 비난할지도 몰라요. 제약회사에서도 불편해할 거예요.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침묵할 수 없어요. 지난 25년 동안 제 진료실에서 너무 많이 봤거든요. 당뇨 때문에 발을 잘라내고 눈이 멀어가고 투석을 받으시는 분들을요. 그분들이 매일 밤 선생님, 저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하나요? 라고 물으실 때마다 제 가슴이 찢어졌어요. 그런데 있잖아요. 25년 동안 제가 목격한 게 있어요. 약 없이도 주사 없이도 멀쩡하게 정상 혈당으로 돌아가신 분들이요. 60대, 70대, 어떤 분은 80대인데도 말이에요. 에이, 설마. 의사 선생님들도 평생 관리해야 한다고 했는데요. 네, 저도 그렇게 말했어요. 교과서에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가이드라인이 그러니까요. 근데 제 양심이 늘 불편했어요. 왜냐하면 제 눈앞에서 당뇨를 졸업하신 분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그런데 그 이야기는 어디에도 없어요. 학회에도 없고, 교과서에도 없고, 병원에서도 안 해줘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세 가지 방법은요. 제가 25년 동안 직접 보고 확인하고 수백 명의 환자분들이 증명한 방법이에요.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이건 특별한 약도 아니고 비싼 수술도 아니에요. 여러분이 집에서 오늘부터 당장 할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제발 끝까지 들어주세요. 중간에 끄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효과가 절반도 안 나오거든요. 그리고 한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만약 지금 제 이야기가 당뇨로 절망하는 단 한 분이라도 구할 수 있다고 생각되신다면요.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눌러주세요. 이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께 가야 해요. 이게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선 이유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병원에서 절대 안 가르쳐주는 당뇨를 뿌리 뽑는 그 세 가지 진실이요. 첫 번째부터 시작할게요. 이거 모르면요, 평생 약 드셔도 절대 안 나아요. 여러분, 혹시 병원 가면 제일 먼저 뭐 확인하세요?
당화혈색소죠? 6.5% 이하면 아, 잘 관리되고 있구나 안심하시고, 7% 넘어가면 이제 합병증 오겠구나 걱정하시죠? 그런데 있잖아요. 제가 충격적인 사실 하나 말씀드릴게요. 당화혈색소는요, 절반의 진실만 보여줘요. 절반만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작년에 제 환자 중에 이상민 부장이라고 계셨어요. 42세 대기업 다니시는 분이었는데요. 당화혈색소가 6.3%였어요. 완벽하죠? 의사들도 칭찬할 수치예요. 그분이 제게 오셔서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저 혈당 관리 완벽하게 하고 있죠? 이제 괜찮은 거죠? 근데 제가 추가 검사를 권했어요. 인슐린 저항성 검사, 췌장 기능 검사, 모세혈관 검사요. 그분이 의아해 하셨어요. 원장님, 당화혈색소도 좋은데 굳이 비싼 검사를 더 해야 하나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부장님, 회사에서 보고서에 최종 결론 숫자만 보시진 않으시죠? 그 안에 뭐가 들었는지 봐야 하잖아요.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일주일 후 검사 결과가 나왔어요. 그분 얼굴이 새하얗게 질리셨어요. 당화혈색소는 6.3%로 좋았는데요. 그분 췌장은요, 정상인의 3배에 달하는 인슐린을 미친 듯이 뿜어내고 있었어요. 인슐린 저항성은 최악이었고요. 모세혈관 검사에서는 이미 초기 망막병증 징후까지 보였어요. 겉보기엔 멀쩡했지만 몸속은 이미 전쟁터였던 거예요. 이게 뭐냐면요. 마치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거랑 똑같아요. 독에 금이 가서 물이 줄줄 새는데 위에서 더 많은 물을 더 세게 들이부어서 수위만 간신히 맞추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당화혈색소는 독 안의 수위일 뿐이에요. 독 자체가 얼마나 망가졌는지는 전혀 안 보여주는 거죠. 2024년 서울대병원 연구팀이 조사했어요. 당화혈색소가 정상인 당뇨 환자 500명을 추가 검사했더니 그중 68%가 심각한 인슐린 저항성을 갖고 있었대요. 68%예요. 거의 3명 중 2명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당화혈색소만 보면 안 돼요. 여러분의 진짜 몸 상태를 알려면 세 가지 검사를 꼭 해야 해요. 첫째, 인슐린 저항성 검사. 우리 몸의 세포들이 인슐린에 얼마나 잘 반응하는지 보는 거예요. 둘째, 췌장 기능 검사. 인슐린을 만드는 공장인 췌장이 얼마나 건강한지, 얼마나 지쳐 있는지 보는 거예요. 셋째, 모세혈관 검사. 온몸 구석구석 가느다란 혈관들이 이미 막히거나 터지고 있진 않은지 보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이상민 부장은요, 이 진실을 알고 나서 모든 걸 바꾸셨어요. 술자리 줄이고 맵고 짠 음식 끊고 매일 점심시간마다 회사 주변 30분씩 걸으셨어요. 저는 간 기능 회복에 집중했어요. 왜냐하면 인슐린 저항성의 주범이 지방간이거든요. 간이 건강해지자 그분 몸은 마법처럼 적은 양의 인슐린만으로도 혈당을 조절하기 시작했어요. 6개월 후 그분 당뇨약을 절반으로 줄였어요. 1년 후엔 약 다 끊으셨어요. 이게 근본 치료예요. 여러분, 제발 부탁이에요. 당화혈색소라는 숫자 뒤에 숨은 여러분의 진짜 몸 상태를 들여다보세요. 다음번 병원 가시면 의사 선생님께 이 세 가지 검사를 해달라고 말씀하세요. 이게 당뇨 졸업으로 가는 첫걸음이에요. 두 번째 진실 말씀드릴게요. 이건 정말 중요해요. 혹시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신 적 있으세요? 나는 말랐는데 왜 당뇨가 생긴 거지? 제 환자 중에 박순옥 할머니 계세요. 65세, 키 158cm에 몸무게 46kg. 누가 봐도 마른 체격이세요. 그런데 당화혈색소가 9.8%나 됐어요. 할머니가 눈물로 하소연하시더라고요. 원장님, 저는 남들이 부러워하는 마른 체질인데 왜 혈당이 이 모양인지 모르겠어요. 밥 한 숟가락만 더 먹어도 혈당이 춤을 추니 먹는 게 두려워요. 그렇다고 굶자니 여기서 살이 더 빠지면 쓰러질 것 같아요. 이게 바로 한국형 당뇨의 비극이에요. 대부분 사람들은 당뇨라고 하면 뭘 떠올리세요? 뚱뚱한 사람이죠? 배 나온 사람이죠? 실제로 서양 당뇨 환자들은 대부분 비만이에요. 그래서 살만 빼면 좋아져요. 근데 우리나라는요, 당뇨 환자의 절반이 전혀 비만하지 않아요. 오히려 저체중이에요. 왜 그럴까요? 여기 충격적인 연구 결과가 있어요. 2023년 연세대 의대 연구팀이 한국인과 서양인을 비교했어요. 모든 신체 조건이 같은 사람들끼리요. 결과가 뭐였을까요? 한국인의 췌장 크기는 평균 12% 더 작았어요. 그리고 더 충격적인 건 인슐린 분비 능력이 36.5%나 떨어졌어요. 36.5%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자동차로 치면 경차 엔진을 달고 태어난 거예요. 근데 서양인들처럼 대형 트럭처럼 음식을 싣고 달리려니까 엔진이 금방 과열되고 고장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요, 서양인보다 훨씬 젊은 나이에 훨씬 마른 몸으로도 당뇨에 걸려요. 그리고 한번 당뇨가 생기면 췌장이 금방 지쳐버려요. 억울하죠? 분하죠? 근데 이게 현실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서양 치료법처럼 무조건 살 빼라고 하면 안 돼요. 오히려 위험해요. 마른 당뇨 환자한테 체중 감량이나 극단적인 탄수화물 제한은요, 췌장 기능을 더 망가뜨리고 근육을 소실시켜요. 답은 작고 약한 췌장을 회복시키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박순옥 할머니한테 저는 이렇게 했어요. 체중 감량이 아니라 오히려 건강하게 체중을 늘리는 거에 초점을 맞췄어요. 약해진 췌장 기능을 되살리고 기력을 보충하는 치료를 했고요. 양질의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으로 근육량을 늘렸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요, 할머니가 음식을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게 만드는 거였어요. 3개월 뒤 기적이 일어났어요. 할머니 체중이 5kg 늘어서 51kg이 됐는데요. 혈당은 거짓말처럼 안정됐어요. 당화혈색소가 6.2로 떨어졌어요. 마지막 진료 날 할머니가 수줍게 웃으시면서 말씀하셨어요. 원장님, 저 지난 주말에 30년 만에 처음으로 빵집 가서 빵 먹었어요. 혈당도 괜찮았어요. 이제야 다시 살맛 나요. 그 순간을 저는 평생 못 잊을 것 같아요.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첫째, 등을 꼿꼿이 펴세요. 구부정한 등이 췌장 있는 부위를 압박해요. 등을 펴는 것만으로도 췌장 주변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둘째, 황기차를 드세요. 예로부터 기력 보하고 췌장세포 회복에 좋다고 알려진 약재예요. 약국에서 구하실 수 있어요. 물처럼 수시로 드시면 돼요. 기억하세요. 만약 여러분이 말랐는데도 당뇨라면 살 빼면 안 돼요. 작고 약한 췌장을 어떻게 보듬고 회복시킬 것인가, 여기에 집중해야 해요. 내 몸의 체질을 정확히 아는 것. 이게 당뇨 졸업의 두 번째 황금 열쇠예요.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진실 말씀드릴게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지긋지긋한 당뇨약을 끊고 내 몸의 주도권을 되찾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 이미 여러분의 매일매일 삶 속에 있어요. 그게 뭐냐면 3대 원칙이에요. 제가 35년 동안 당뇨를 졸업하신 분들을 쭉 봤는데요. 모두 이 3대 원칙을 지키셨어요. 하나만 해도 안 돼요.
두 개만 해도 부족해요. 세 개 다 하셔야 해요. 첫 번째 원칙, 저녁 공복 4시간. 저녁 식사 끝나고 나서요. 잠자리 들기 전까지 최소 4시간 동안은 맑은 물 말고 아무것도 입에 대지 마세요. 과일 한 조각도 안 돼요. 우유 한 잔도 안 돼요. 견과류 한 줌도 안 돼요. 에이, 그게 뭐가 중요해요? 엄청 중요해요. 이 4시간이 하루 종일 시달린 여러분 췌장이 유일하게 쉴 수 있는 시간이에요. 이때 췌장이 회복되고 재충전돼요. 제 환자 정철수 할아버지 계세요. 70세, 당뇨 12년 차셨는데요. 저녁 8시에 드시고 9시에 주무셨어요. 이게 문제였어요. 제가 말씀드렸어요. 할아버지, 저녁 6시 반까지 드세요. 그리고 10시 반에 주무세요. 2주만 지나니까요. 아침 공복 혈당이 165에서 130으로 떨어졌어요. 3개월 뒤엔 112 나왔어요. 선생님, 저녁 일찍 먹으니까 잠도 잘 오고 아침에 몸이 가벼워요. 두 번째 원칙, 하체 근육 키우기. 근육이요. 혈당을 저장하는 거대한 창고예요. 운동을 통해 이 창고를 크게 만들어 놓으면요. 식사 후 혈액 속에 넘쳐나는 포도당을 안전하게 저장해요. 그래서 혈당이 급격히 안 오르는 거예요. 특히 우리 몸 근육의 70%가 하체에 있어요. 허벅지, 엉덩이, 종아리요. 에이, 나이 들어서 무슨 운동이에요? 아니에요. 간단해요. 의자, 스쿼트 의자에 앉았다 일어서기. 하루 아침 저녁으로 10번씩만 하세요. 벽 팔굽혀펴기, 벽에서 한 발짝 떨어져서 팔굽혀펴기 10번만 하세요. 이게 전부예요. 5분이면 끝나요. 제 환자 이명자 할머니 68세 계세요. 이것만 6개월 하셨는데요. 허벅지에 힘이 생기고 당화혈색소가 7.2에서 6.0으로 떨어졌어요. 선생님, 계단 오를 때 숨이 안 차요. 다리에 힘이 생긴 게 느껴져요. 세 번째 원칙, 7시간 이상 숙면. 매일 밤 최소 7시간 이상, 가능하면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드세요. 잠이 부족하면요. 우리 몸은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을 마구 뿜어내요. 이 코르티솔이 간에서 포도당을 뿜어내게 만들어요. 그래서 다음날 아침 공복 혈당이 폭등하는 거예요. 2024년 스탠퍼드 대학 연구팀 발표했어요. 수면 시간이 6시간 미만인 당뇨 환자는 7시간 이상 자는 환자보다 당화혈색소가 평균 1.2나 높았대요. 제 환자 최영숙 할머니 72세 계세요.
새벽 2시, 3시까지 드라마 보시고 핸드폰 하셨어요. 당화혈색소 8.5였어요. 제가 말씀드렸어요. 할머니, 밤 10시 반에 누우세요. 핸드폰은 거실에 두시고요. 잠이 안 오는데 어떡해요? 그래서 방법 알려드렸어요. 저녁 6시 반 이전에 드시고 8시쯤 가볍게 10분 걸으시고 9시엔 조명 어둡게 하시고 10시엔 미지근한 물로 샤워하세요. 한 달 뒤 할머니 얼굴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공복혈당 160에서 120으로 떨어졌어요. 3개월 뒤엔 100 나왔어요. 선생님, 이제 10시 반이면 저절로 졸려요. 아침에 개운해요. 자, 이제 제가 여러분께 궁극의 비법 두 가지 더 드릴게요. 궁극의 비법 1. 거꾸로 식사법. 혈당 스파이크를 막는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식사할 때 밥부터 드시지 마세요. 순서를 거꾸로 하는 거예요. 첫 번째, 채소부터 드세요. 나물, 샐러드, 김치요. 식이섬유가 위장에 먼저 들어가서 방어막을 쳐줘요. 두 번째, 단백질 반찬 드세요. 두부, 생선, 고기, 달걀이요. 세 번째, 맨 나중에 밥 드세요. 평소의 절반만 천천히 드세요. 이 순서만 지켜도 혈당이 치솟는 걸 막을 수 있어요. 2024년 미국 당뇨병학회 발표했어요. 똑같은 밥 한 공기를 먹어도 순서만 바꿨더니 혈당이 40% 덜 올랐대요. 40%예요. 엄청나죠? 제 환자 김영애 선생님 61세 계세요. 이 순서만 바꿨는데요. 3개월 만에 당화혈색소가 7.5에서 6.4로 떨어졌어요. 선생님, 반찬 먼저 먹으니까 오히려 속도 편하고 과식도 안 하게 되더라고요. 궁극의 비법, 이 공복혈당 달력법. 집집마다 하나씩 있는 탁상 달력 있죠? 이걸 활용하는 거예요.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공복혈당 재서 달력에 숫자를 적으세요. 그리고 그날 혈당이 유난히 높거나 낮으면 그 이유를 옆에 메모하세요. 예를 들어 185 삼겹살에 소주 1+1시 취침, 115 저녁 6시 식사 후 4시간 공복, 8시 반 30분 산책, 10시 취침.
이렇게 한 달만 적어보세요. 그럼 여러분이 그 어떤 명의보다 여러분 몸을 더 잘 아는 주치의가 돼요. 무엇을 먹고 언제 자고 어떤 활동을 했을 때 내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데이터로 파악되거든요. 제 환자 박태수 할아버지 74세 계세요. 이 달력법을 3개월 하셨는데요. 스스로 혈당 패턴을 파악하셔서 약을 절반으로 줄이셨어요. 선생님, 이제 내 몸이 뭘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제가 다 알아요. 중요한 한 가지 더. 당뇨에 좋다는 특별한 음식 찾지 마세요. 그것보다 100배 중요한 게 있어요. 나쁜 음식을 안 먹는 거예요. 설탕, 밀가루, 흰쌀밥 같은 정제 탄수화물, 온갖 첨가물 들어간 가공식품. 이거 안 먹는 게 당뇨에 좋다는 비싼 영양제 평생 먹는 것보다 1000배 낫습니다. 라면 한 그릇, 과자 한 봉지 안 먹는 게 답이에요. 정리할게요. 3대 원칙. 저녁 공복 4시간, 하체 근육 키우기 의자 스쿼트 10번 X2회, 7시간 이상 숙면, 2대 비법, 거꾸로 식사법 채소 단백질밥, 공복혈당 달력법. 이거 오늘부터 실천하세요. 3개 다 하셔야 해요. 하나만 해도 안 돼요. 여러분, 마지막으로 제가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당뇨는 절대 평생병이 아니에요. 제가 35년 동안 수천 명을 봤어요. 그 중에서 약 없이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작년에 제 환자 중 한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선생님, 저 작년 이맘때만 해도 당뇨 때문에 살기 싫었어요. 근데 지금은 살맛 나요. 손주들이랑 놀러도 가고 등산도 하고 제 인생을 다시 찾은 것 같아요. 그 말 들으면서 제가 눈물이 났어요. 이게 제가 의사하는 이유구나 싶었어요. 제가 왜 오늘 이 자리에 섰을까요? 동료 의사들한테 비난받을 수도 있고 제약회사한테 미움받을 수도 있는데 말이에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여러분이 절망의 늪에서 빠져나오시길 간절히 바라기 때문이에요. 당뇨 때문에 발 잘라내고 눈 멀고 투석받는 그 끔찍한 합병증, 그거 막고 싶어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당뇨를 단 한 번만이라도 제대로 졸업하면 합병증 위험이 절반 가까이 줄어든대요. 절반이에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거예요. 이 방법들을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60대든 70대든 80대든 상관없어요. 당뇨 10년이든 20년이든 괜찮아요. 지금이 딱 좋은 때예요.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몸은 아직 살아있어요.
회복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 해보세요. 오늘 저녁 채소부터 드세요. 6시 반 전에 드시고 10시 반에 주무세요. 내일 아침 어제보다 몸이 가벼운 걸 느끼실 거예요. 3개월 뒤 검사해 보세요. 당화혈색소 떨어진 거 보고 깜짝 놀라실 거예요. 6개월 뒤 약이 줄 거예요. 1년 뒤 약 없이 사실 수도 있어요. 이게 꿈이 아니에요. 제가 35년 동안 목격한 수백 명이 증명했어요. 여러분도 그중 한 명이 되실 수 있어요. 그리고 부탁 하나만 더 드릴게요. 만약 오늘 제 이야기가 당뇨로 고통받는 단 한 분이라도 절망에서 구할 수 있다고 생각되신다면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주변 분들한테 공유해주세요. 이 이야기가 더 많은 분들께 가야 해요. 그래야 더 많은 분들이 당뇨에서 해방되실 수 있어요. 이게 제가 35년 의사 생활을 걸고 이 자리에 선 이유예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저는 믿어요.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 그리고 꼭 나으세요. 여러분의 존엄한 노후를 제 모든 것을 걸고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